안녕하세요, 용아저씨입니다. 오늘도 레슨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필드에서 내가 지금까지 잘 치다가 갑자기 이상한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필드에서 내가 라운딩을 할 때 항상 손을 쭉쭉 뻗어 가지고 잘 쳤는데 지금 이게 12번 홀인데 갑자기 여기서 당기는 거예요. 스윙을 이렇게 자꾸 갑자기 당겨요. 이렇게 내가 갑자기 이상해졌을 때 하는 레슨. 자, 오늘은요, 서두에서 말했듯이 이 클럽을 자꾸 이렇게 잡아 당겨 가지고 탑핑 또는 공이 왼쪽으로 갈 때 어떻게 하면 안 당기는지, 자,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가장 쉽게 가르치는 프로 용아저씨.
일단은 또 편안하게 제가 스윙을 합니다. 스윙이란 것은 이렇게 들었다가 편안하게 손을 뻗어줘야, 이렇게 쭉쭉 뻗어줘야 공이 잘 맞잖아요. 그죠? 볼게요. 자, 편안하게 쭉쭉 뻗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공이 저렇게 맞죠? 쭉쭉 뻗어줘야. 그런데 지금까지 제가 잘 쳤는데 필드에서 갑자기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 당겨 가지고 이상한 볼을 치는 거죠. 자, 이런 상황이에요. 자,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거예요. 들어가지고 갑자기 아이고 머니 하고 이렇게 잡아 당기는 이런 현상. 이렇게 갑자기 잡아 당길 때 어떻게 하면 이것을 당기지 않고 제대로 손을 쭉쭉 뻗어줄 수 있는지, 자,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스윙의 원리는요, 이 원점에서 동그랗게 이렇게 꽈배기가 꼬여지는 거예요. 이렇게 저쪽 남의 동네로 갈 필요 없이 내 동네에서 꽈배기가 이렇게 꼬여줘야 돼요. 꽈배기, 꽈배기 여러분 좋아하시죠? 꽈배기. 이렇게 꽈배기가 꼬여줘야 됩니다. 자, 꽈배기가 일단은 꼬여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올라가는 힘에 의해서 이렇게 쭉쭉 이렇게 흔들다리가 좀 있어야 돼요. 흔들다리, 흔들다리. 꽈배기가 꼬여지고 흔들다리가 있고, 흔들다리가 있으면 탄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꽈배기를 꼬은 다음에 흔들다리를 흔들어서 생긴 그 리듬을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잔치국수 좋아하죠? 잔치국수는 똑바로 쫙 뻗었죠. 라면은 꼬불꼬불한데 잔치국수는 면이 똑바로 꼿꼿하잖아요. 그죠? 그렇듯이, 자, 꽈배기를 꼬우고 백스윙 top에서 흔들다리가 좀 있어주고, 그 다음에 잔치국수처럼 쭉 뻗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해볼게요. 꽈배기, 흔들다리, 잔치국수. 자, 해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지금 보세요. 굉장히 제가 말한 대로 좀 스윙이 되는 것 같이 느껴지지 않나요? 자, 그런데 올라가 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서버리고 서버리고 이렇게 빳빳하게 굳어버리면 이 흔들다리가 없죠. 이 흔들다리가 없으면 사람은 몸에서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면서 뭔가를 힘을 주려고 합니다.
저 공에다가 힘을 주려고 하다 보면 이 구심점은 안으로 작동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당겨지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지는 현상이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자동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내가 꽈배기를 꼬아서 이 꼭대기 올라가 가지고 top of swing에서 흔들다리처럼 흔들흔들 하면서 생겨진 그 리듬을 가지고 이 공에다가 쑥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 잔치국수처럼 쭉 집어 넣습니다. 그래야지만 손이 이렇게 뻗어져요. 나도 모르게 뻗어지는 스윙 형태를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너무 쉬거나 아니면 빳빳하게 가버리면 그 다음에는 사람이 힘을 주고, 힘을 준 거에 의해서 구심력이 안으로 들어오면서 당겨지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드레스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겠죠. 골프는 이렇게 쭉 뻗어지는 게 아니죠. 제자리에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 꽈배기처럼. 꽈배기처럼 다 올라간 다음에 이 탑스윙에서는 흔들다리가 있는 게 중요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흔들다리가 있어야 이 리듬이 생기고, 이 리듬이 생긴 걸 가지고 저 공을 향해서 쑥 집어 넣어주는 거예요. 잔치국수처럼 쑥. 그런 형태로 공을 치는 거죠. 흔들다리에서 흔들었다가 쑥. 자, 지금 잘 뻗어지죠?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뭔가 제가 이렇게 몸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쭉 뻗어가는 게 아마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요, 땡기는 샷을 할 때 내가 의도적으로 내가 알아서 땡긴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땡겨졌고, 그 땡겨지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죠. 그 땡겨지게 하는 스윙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땡겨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택을 해서 당긴 게 아니라 내가 올라가 가지고 위에서 너무 쉬고 너무 빳빳하게 힘이 가 있다 보니까 다운스윙 할 때는 저 공에다가 힘을 몰입할 수밖에 없었고, 몰입하면서 몸이 회전을 하니까 당연히 구심력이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당겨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유형을 바꿔버리는 거죠. 내가 마음을 바꾼다고 갑자기 당겨지던 스윙이 뻗어지는 게 아니라 스윙의 형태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 스윙의 형태가 바꿔버리는 게 지금 말한 대로 여러분들이 갑자기 필드에서 공이 안 맞을 때, 갑자기 당길 때 할 수 있는 거 세 가지만 생각하면 되죠. 꽈배기, 흔들다리, 잔치국수. 네, 요 세 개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꽈배기, 흔들다리, 잔치국수. 네, 요 세 가지만 가지고 치면 돼요, 그냥. 자, 잘 들어갔죠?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뭔가가 이렇게 당겨지지 않고 이 쭉 뻗어지는 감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제가 공을 두 개를 칠게요. 두 개를 치는데 첫 번째 공은 보통 이제 아마추어 골퍼들이 하는 그런 스윙이에요. 그런 유형이죠. 필드에서 이렇게 치는 거고, 이 두 번째 공은 제가 말한 대로 꽈배기, 흔들다리, 잔치국수, 예, 요 세 개를 포함시킨 거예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딱 서가지고 몸에 힘이 가 있는 상태에서 들었다가는 위에서 이렇게 한 번쯤 쉬죠. 이렇게 섰다가 섰다가 힘이 잔뜩 들어간 상태에서 저 공한테 힘을 이렇게 몰입하죠. 몰입을 하니까 하면서 사람 몸은 이렇게 회전할 수밖에 없고, 회전을 하다 보면 구심력, 회전력이 구심력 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죠. 중심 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니까 당연히 손은 당겨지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한번 쳐볼게요. 자, 뭔가 좀 이렇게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뭔가 공한테 좀 힘을 주는 것 같지 않았나요? 그런 기분이 좀 느껴졌을 거예요. 그런데 이 공은 제가 말한 대로 세 가지죠. 꽈배기, 흔들다리, 잔치국수. 요 세 가지를 포함해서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영상 속에 아주 미세한 감각이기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저는 느낌상으로 많이 느꼈어요. 제자리에서 꽈배기를 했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흔들다리를 흔들어 줬고, 이 흔들면서 생긴 리듬을 가지고 저 공을 향해서 쑥 집어넣는, 잔치국수처럼 쑥 집어넣는 기분으로 저는 다운스윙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자동적으로 내가 당기고 싶어도 안 당겨지는 그런 스윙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필드에서 갑자기 자꾸 당길 때는 내가 선택해서 당긴 게 아니라 스윙의 형태가 당기게끔 그렇게 명령을 내렸다는 거. 그래서 스윙의 형태를 바꿔줌으로써 해결을 하는 거지, 내가 어드레스를 해가지고 당기지 말아야지, 당기지 말아야지, 당기지 말아야지 한다고 이게 안 당겨지는 게 아니라 스윙의 형태를 바꾸셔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갑자기 안 맞을 때는 중요한 팩트를 가지고 다시 나이스 샷으로 다시 전진하십시오.